여기가 어딥니까?
여기는 단양의 도담 상봉입니다.
맞췄다. 옆모습.
준저씨 옆모습 이뻐.
조금 더 이쪽으로. 네, 됐다, 됐다. 와, 근데 이게 이거 봐봐요.
오, 근데 너무 예쁘다.
광각 예쁘죠, 이거?
미끄러 거기다. 힘듭니까?
단양 오지 마세요. 놀러 오지 마세요. 엘베 있는 데에서 <laughs> 하세요.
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습니다. 여기 계속 올라가야 돼?
뱀이다.
뱀이다.
어떻습니까?
뱀이다. 날씨가 참 좋습니다. 겨울인데도 겨울 같지가 않네요. 근데 여기 되게 view가 좋다. 어떻습니까, 준저씨는?
힘듭. 왜? 왜? 와.
대박.
우와. 진짜 많이 빠졌지? 얼마나 날씬해졌어. 뭐야, 깜짝 놀랐네. 턱선이 있네? <laughs> 원래 있는 사람이야?
안녕하세요.
아니, 뭐지? 다시 가요, 바로?
여기가 성문입니다. 되게 예쁘네요.
오늘은 완전 완전 따신기? 날씨?
오늘 날씨 되게 좋아.
맛있다 그러. 거기 맛집이던데? 이거 준저씨 관광객.
<laughs> 마음에 드는 곳이에요.
널 좋아.
<laughs>
야야. 갑니다.
오, 잘 나오는데?
잘라줘.
우리 요거 하나 찍어야 돼.
<laughs> 나는 너를 떠날 수 없어. 그래비티. 모르냐?
안녕.
오, 양념이 와 완전.
옷 조심해.
맛있어.
맛있습니까? 맛있어?
준저씨, 기분이 어떻습니까?
네. 아주 떨립니다.
잘할 수 있겠습니까?
제가 하는 게 있겠습니까?
어떡해. 걱정돼.
왜 같이 안 합니까?
무서워요. 저기를 내려갈 수가 없어요.
하나, 둘, 셋. 언제 눌러야 돼? 하나, 둘, 셋.
둘, 셋.
링피트를 해야 돼.
잘했어, 잘했어. 어떻게 해야 돼?
오.
어떻게 해야 돼?
아, 잡초가 왜 이렇게 안 죽어? 너무 무섭겠는데?
좀 뒤로.
하나, 둘, 셋.
아, 쟤네 입었다. <laughs> 이내가 제일 먼저 가? 어떡해.
간다, 간다, 간다.
아, 너무 멀어. 간다! 남는 건 뭐다? 사진이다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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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남는 건 사진입니다, 여러분. 사진을 찍으세요. 남는 건 사진입니다, 여러분. 사진을 찍으세요. 아, 뭐야?
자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자, 성함 좀 크게 얘기해 주세요.
준저씨입니다.
예?
<laughs> 지금 너무 얼굴이.
근데
제 것도 봐봐.
탄 소감이 어떻습니까?
너무 좋았어요. 나 11분이야.
와, 왜 이렇게 많이 태워줬어?
난 7분인데.
나는 착한 일을 많이 해서 바람이 상승기로 되게 많이 나는 거야.
8분 정도. 아, 계속 떴네요.
계속 떠서. 계속 떠가지고.
가벼워서 그런 거 아니야?
나는 왜 6분밖에?
그건 잘 모르겠어요. 막 기류가 막 올라왔다고.
세피는 무거워서 80kg 이상 나가잖아.
그런가? 갑시다.
천안 삼거리.
아침을 먹으러 왔습니다. 아침은 석갈비랑 막국수입니다. 모든 반찬이.
아니, 그래서 나도 되게 내가 찾아보면서 그 생각했어. 막 아니, 의성 마늘 아닌가? 여기도 왜 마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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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?
맛있나 보다.
뭘 먹어? 겉절이?
드레싱 소스에도 마늘 맛이 나요. 맛있어 이거. 괜찮아요. 먹을만해요.
크림 마늘.
이것도 마늘 맛 나.
갈릭 맛. 갈릭. 저 옥수수에 더 마늘 맛.
아, 마늘 맛 나. 근데 맛있는데? 괜찮은데?
어떠신가요?
마늘 맛.
우리들 사진을 안 찍고 잘 안 찍고 먹어요 그냥.
우리는 이래도 행복한 줄
아니, 그게 아니라.
어디 가고 있어?
저희는 전망대를 가고 있죠.
원래는 이렇게 다
붕어빵 냄새가.
붕어빵 냄새?
저게 전망대구나. 모르겠어. 다 올라가겠지.
야, 나 약간 지금 손발이 땀나.
<laughs> 버스 타고 오면서도 손 땀 나가지고.
나 고소공포증 있나봐. 나 너무 무서워.
오, 완전 좋네. <laughs>
좋습니까?
좋습니다.
날씨가 엄청 좋네요.
가자.
너 오늘 안 찍었어? 자기 이게 철이니까 움직이지. 사진 찍을 거야. 사진 찍을 거야.
어.
사진 주세요, 사진. 여보, 나 지금 약간, 나 정신이 너무 혼미.
아니, 그러지 말고. 그러지 말고.
언제까지 여기 세워놨어? 나 좀 빨리.
왜?
다시 빼, 손 빼.
그렇지.
자연스럽게 찍어.
이상해.
눈 그러지 마.
단독샷이야.
자.
아, 너무 점프 못하겠네? 왜 여기 점프해야 돼? 너무 무서워. 쟤 어떡해. 줄 서서 지금 사진 찍는데 혼자 가가지고.
지 혼자 갔어. <laughs>
너무 흔들리는데 이거?
점프하지 말라고.
아, 하지 말라고.